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암흑마녀가 이제 사용이 가능하죠. 그래서 요거를 암흑마녀에 대해서 꿀덱을 추천드리려고 하는데, 소개시켜드릴 덱은 골렘 번개 암흑마녀입니다. 이게 진짜 이 덱 진짜 좋아요. 그러면 그랜드 도전 돌리기 전에 상자 몇 개 소소하게 오픈하고 그랜드 바로 가볼게요. 아, 이 진짜 암흑마녀 진짜 최고인 것 같아. 암흑마녀 잘 못 막더라고요. 그렇게 좋은 카드는 아니라고 생각했었는데, 이거 클랜 상자 십 단계 빨리 까자. 빠닷 따닷 따닷 박격포 자이언트 해골 쓰레기네. 그러면 그랜드로 바로 가시죠. 아, 첫 손패가 괜찮게 나왔네요. 상대방도 암흑마녀. 골렘 번개육이 암흑마녀 덱에서 첫 손패가 엘정 나오는 게 제일 좋죠. 이건 한번 맞고 가야겠네. 이 암흑마녀가 그렇게 좋다고는 생각 안 했었는데, 와, 이게 골렘하고 같이 쓰니까 진짜 완전 사기 느낌이더라고요. 아이고, 살짝 아프다 아프다. 이거 봐, 생각보다 좀 좋은 것 같아. 암흑마녀는 그렇게 안 센데 암흑마녀에서 나오는 박쥐가 진짜 대박이에요. 그리고 이게 암흑마녀랑 골렘이랑 자이언트, 광부 이렇게 여러가지 써봤는데, 제가 보기에는 골렘이 제일 암흑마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또 골렘이 또 죽으면은 베이비 골렘이 나오기 때문에 베이비 골렘 몸빵 하면서 박쥐가 또 붙으면은 요건 또 번개각이 나왔네요. 나이스. 한 대만 때려. 한 대만. 한 대만. 자, 이거 암흑마녀를 쓰자. 내고 박쥐 한번 붙어볼까요? 박쥐? 광부 그냥 녹죠. 이거 타워 깨질 것 같은데? 이거 봐. 골렘은 그냥 죽었는데 베이비 골렘 때문에 암흑마녀하고 박쥐가 프리 딜 하면서 그냥 깨지죠. 이거 진짜, 아, 와, 이거, 이거, 이거는 진짜 당분간 완전 꿀빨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요걸로 그랜드 당분간은 꽁승 먹게, 먹을 수 있겠는데요? 위니 덱이네? 위니 암흑마녀 덱이네? 좀 맞고, 어차피 정제소 있으니까 이거 우측 정제소 하나 깔면서 우측 들어가면 이거 타워 절대 못 맞거든요? 이게 그리고 토네이도, 토네이도 넣은 이유는 통, 어, 통나무나 감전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, 제가 토네이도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, 또 번개하고 토네이도 쓰면은 뭐 도끼맨이 죽어요.
이건 이쪽으로 이렇게 막아야겠네. 도끼맨만 잡으면 되는데 암흑마녀의 완전 하드 카운터가 도끼맨이죠. 완전 하드 카운터가 도끼맨인데 그거를 좀 잘라주려고 번개하고 이렇게 넣었고요. 하고 토네이도 좀 끌자. 끌고 이러면 통나무 도끼맨이 딱 죽죠. 에이치피가. 도끼맨이 에이치피가 천십이죠. 천십이라 가지고 베이비, 베이비 골렘 또 살았으니까 이렇게 또 박쥐 또 들어갑니다. 베이비 드래곤하고 베이비 골렘 한 대 때렸죠? 천천히 가지고요. 많이 유리하죠? 이렇게 들어오는 건 좀 많이 오바 같은데 아스하고 해골 병사까지 넣어서 조금 가벼운 덱인데 가벼운 광부 순환 덱이네요. 이거는 추가로 암흑마녀 뽑을 것 같은데 좀 기다려볼까요? 안 뽑네. 그냥 넣읍시다. 오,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이러면 끝났죠? 야, 암흑마녀는 솔직히 안 무섭죠. 이 암흑마녀에서 나오는 박쥐가 역시 순환 덱이라 가지고 금방금방 나오네. 이거 데스 데미지만 들어가도, 아이고 데스 데미지도 안 들어갔네. 툭 치고 번개 들어가면 끝나죠? 야, 좀 손패가 안 좋게 나왔네요. 이득충임, 이득충인가? 이득충이면 이거 번개 버리고 엘릭서 가도 되겠는데? 번개 버리고 엘릭서 갑시다. 상대방은 번개 버린지 모르죠? 아, 뭐야. 번개 내자마자 이걸. 야, 이런 경우는 잘 없는데? 타이밍이 기가 막히네요. 손해 엄청 봤는데 그래도 한번 이겨볼게요. 정제소 그냥 가고. 근데 폭탄병 마녀 덱이라서 손해보고 해도 뭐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덱이 그렇게 좋은 덱은 아닌 것 같아서. 자이언트 해골까지 조금 어그로 좀 끌어주고. 아이고, 마녀가 죽으면 안 되는데. 야야야, 아이고 붙었다. 이거 킹타워 깨어버릴 걸 그랬다. 와, 복제까지. 완전 예능, 예능 덱이네요. 타워 하나 날라가도 상관없어요. 이런 예능 덱은 정제소 하나 깔고 그냥 정제소 깔아버리고 그냥 골렘 들어가면은 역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역전 한번 가볼게요. 제가 그 번개로, 번개로 좀 상대방도 이득충 저도 이득충일 때 번개로 자주 좀 코스트 순환해 주면서 엘릭서 가고 요런 걸 좀 좋아하거든요. 가끔 쓰는데 또 요렇게까지 타이밍이 잘 맞을 줄은 몰랐네. 요렇게 되기 힘든데. 박쥐가 저 인드 좀 잡아라. 크, 박쥐가 인드 잡았죠. 발키리도 잡히죠. 암흑마녀 살았고 깼죠? 바로 역전했죠. 야, 암, 암흑마녀 또 죽고 이렇게 죽을 때 나오는 박쥐 네 마리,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. 그리고 또 이동 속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 이 덱 완전 개 강추, 개 핵꿀 덱이에요. 여러분 빨리 쓰셔서 빨리 꿀 빠세요. 그랜드 완전 개꿀. 자, 박쥐 슬슬 이제부터 슬슬 쌓이죠. 골렘 어그로 끌어주면서 박쥐가 네 마리부터 진짜 세요. 암흑마녀 한 번 더 갈 거예요. 박쥐 슬슬 또 쌓이죠. 박쥐 엄청 쌓이죠. 화살로 박쥐 잡으려고 화살 쓴 거죠. 하지만 또, 또 나오죠. 끝났죠? 야, 타워 한 개 나가도 그냥 정제소 깔고 들어가면은 못 막어. 아이고야. 이건 좀 맞아야겠네요. 괜찮아, 괜찮아. 좀 몇 대 좀 많이 맞더라도 엘정을 하나라도 살리면은 저는 좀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뭐 그런 쪽의 덱이라서 엘정 하나 살리고 골렘 들어가면 이거 진짜 알고도 못 맞거든요. 자, 한번 볼까요? 어떻게 될지. 오늘 토네이도로 킹타워 원래 깨워야 되는데 <laughs> 엘정 때문에 깨우지 못해가지고 그래도 두, 두 대밖에 안 맞았죠? 일 코스트 쓰고. 또 도끼맨, 도끼맨 번개덱인가 보네. 바로 잡아주고 살려! 아, 이거 살았어야 되는데. 요거라도, 요거라도 들어가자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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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매미 붙어. 아, 매미를 때리네. 오케이. 토네이도로 킹타워 좀 깨워줘야 되는데 저 덱은 각이 안 나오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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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자꾸 뜨지 이런 건?
오케이, 킹타워 깨우자. 킹타워 깨워주고 일부러 좀 안쪽으로 당겼어요. 원래 좀 중앙 요쪽에 당기면은 킹타워 두 칸 위에 당기면은 타워가 안 맞는데 베이비 드래곤하고 좀 왼쪽 오른쪽 타워 둘 다 때려가지고 킹타워 안 깨질까봐 살짝 안쪽으로 했습니다. 자, 이 코스트 버렸죠? 이러면 이거 못 막거든요, 절대로. 이거 진짜 못 막어. 토네이도하고 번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미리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그냥 버려. 버릴게요. 잡아주고 도끼맨만 잡으면 끝이에요. 도끼맨만 잡으면 암흑마녀를 잡을 게 없기 때문에. 어, 파볼. 그래도 개피 살았죠? 어, 감정까지. 하지만 박쥐가 마무리해주고요. 이렇게 끝나죠? 호그라이더 들어와도 토네이도로 중앙 땡기면은 한 대도 안 맞기 때문에. 자, 들어오시죠. 자, 볼까요? 깔끔하게 삼 코로 막아주고 이 코 이득 보면서 승리합니다. 대박이야. 통나무나 감전 넣어도 되는데 이런 면에서는 토네이도가 좀 낫지 않나 생각 들어요. 아이고, 아쉽게 팔 승 삼 패네요. 한 판만 더 해볼까요? 카드 까고 해골비행선 다섯 개. 오케이. 왜 안 뽑아? 엘릭서 이득 너무 많이 받는데? 꼭 처음에 만나면은 이러더라고요. 첫 번째 상대는 일 승은 공짜로 먹는 건가 맨날? 꼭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? 영 승 때 시작하면은 첫 번째 상대가 잘하는 상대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. 거의 다 뭐 레벨이 낮든가 뭐 그러던데. 막아주고 정지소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 어, 해골병사로 잡아야겠다. 프린세스 맞으면서 골렘 들어갈 각만 보고 있죠. 아이고야, 암흑마녀 막아주고 좋아요. 많이 이득이죠. 엘릭서 차이가 내가 보기에 거의 오 코 이상 날 것 같은데 계속 이득을 받기 때문에. 그 와중에 박쥐 들어가서 <coughs> 왼쪽 천팔백 포기했나요? 뽑질 않네?
아이고야. 앞다. 골렘 바로 터지네. 괜찮아요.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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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치 들어가고 또 깨질까? 깨졌죠? 암흑마녀로 한 최소 일, 이 주는 한 최소 한 일, 이 주 정도는 꽁승 계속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데 깨지지는 않으니까 그냥 놔두고. 자, 투골렘 갑시다. 투골렘 어떻게 막을 거야? 토네이도로 싹 당겨주고 잡읍시다. 모여랑 바로 죽죠? 투골렘 아직도 살았습니다. 자, 쓰리 크라운. 자, 요렇게 요걸로 경기 마무리할까요? 아, 진짜 진짜 이 덱 진짜 강추입니다, 여러분. 아, 자, 여러분들도 골렘 번개 암흑마녀 정배우 추천 덱으로 완전 지금 꽁승인 것 같으니까 한 번씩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매일 저녁 여섯 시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야메로.
I'm hooked on a feeling. I'm high on believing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Lips as